한식된장 33개 제품에서 발암물질로 분류된 아플라톡신이 초과 검출되었는데요. 참고로 아플라톡신은 보리와 밀, 옥수수, 땅콩 등 곡물의 곰팡이에서 생성되는 독소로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에 따르면 인체 발암물질로 분류됩니다. 지난달 23일 식약처는 한식된장과 메주 517개 제품을 수거 검사한 결과 이 같은 결과를 확인했다고 밝혔는데요. 한식 메주 제품은 모두 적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수거 검사는 한식된장과 메주의 아플라톡신 오염 여부를 조사하던 중 기준 초과 사례가 발생해 해당 업체에서 생산 제품의 안전성 확인을 위해 실시됐습니다. 식약처에 따르면 부적합 제품 33개 중 유통 판매 중인 1개 제품은 즉시 회수해 폐기 조치했고 32개 제품은 식약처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보관 중인 제품은 모두 폐기했습니다. 또한 부적합 제품 제조업체는 행정처분이 내려질 예정입니다. 식약처 관계자는 본지의 식약처와 전문가가 합동 현장 조사를 실시하여 한식된장의 아플라톡신 생성 원인을 분석하고 저감화 방안을 마련하는 등 안전한 한식된장 제조 환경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